예수라는 분은 죽었지만 살았지 않습니까? 죽어도 살고 <laughs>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음이 없다, 이런 내용을 한 것이었지요. 그런, 그렇다고 해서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사람은 한번 죽는 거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죠. 육신이 죽는다 해도 영혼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 영혼은 남아있어요. 그러나 육신과 영혼이 다 죽어버리면 그게 백 퍼센트 죽는 것이 되겠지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. 이 사람도 여러분 보다시피 늙었어요. 나이 먹어서 늙었습니다. 그러니 옛날과 같겠느냐 하는 생각이죠. 그렇다면은 내가 소원하는 것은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영생불사해야 되는데 그 못하면은 이거 헛고생 안 하고 하는 생각도 들어요. 그래서 하나님이 이거 이미 기록된 대로 빨리 해결이 돼야 되지, 안 그러면 이거 안 되는데 그 생각도 듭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을 하기나 택할 때에는 그런 계산 없이 약속하고 택하고 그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. 하나님이니까 말입니다. 사람은 할 수가 없지요. 그런 생각이 듭니다.